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원피스가 최종장으로 달려가고 있는 만큼 베일에 쌓여있었던 검은수염 해적단의 능력뿐만 아니라 새로운 능력자들이 대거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한 영상은 최근 등장한 원피스 뉴 악마의 열매 탑 십삼입니다. 원피스 뉴 악마의 열매 십삼 위 두뇌 두뇌 열매. 두뇌 두뇌 열매는 먹으면 지식을 무제한으로 습득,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 열매로 천재과학자 베가펑크가 먹은 열매입니다. 두뇌 두뇌 열매는 기억을 무제한 축적하는 대신 복용자의 뇌가 점점 커지는 단점이 있어 베가펑크는 과거 뇌가 너무 커져 머리가 거의 거인족만한 신장을 가졌었는데 이후 베가펑크는 뇌를 절단 및 적출하여 에그헤드섬 꼭대기 펑크 레코드에 뇌를 보관했고 그 뇌는 지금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두뇌 두뇌 열매는 능력자의 자질이 중요한 열매로 베가펑크는 두뇌 두뇌 열매의 힘을 이용해 모든 인류가 펑크 레코드에 접속하고 업데이트하는 거대한 지식의 바다를 만들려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십이 위 거대거대 열매. 거대거대 열매는 먹으면 자신의 몸을 거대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얻는 열매로 검은수염 해적단 산완 울프가 먹은 열매입니다. 거대거대 열매를 먹은 산완 울프는 기본적으로 거인족으로 덩치가 상당히 큰데 열매 능력까지 더해져 엄청난 크기로 변할 수 있었으며 그 크기는 최대 백팔십 미터까지 커질 수 있어 많은 독자들은 산완 울프가 거대한 몸으로 어떤 전투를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십일 위 벌컥벌컥 열매. 벌컥벌컥 열매는 아직 정확한 능력이 무엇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능력을 사용하면 술 취한 듯 코가 빨개지는 열매로 검은수염 해적단 바스코샷이 먹은 열매입니다. 카이도의 주룡팔괴와 비슷하게 술에 취할수록 더 강해지는 것으로 생각되며 바스코샷이 코비의 탈출을 막으려고 할 때 마을을 통째로 불태운다는 언급을 한 것으로 높은 도수의 알코올 연소를 활용한 화염계 공격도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십 위 섬섬 열매. 섬섬 열매는 먹으면 섬을 통째로 동화시켜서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 열매로 검은수염 해적단 아발로 피사로가 먹은 열매입니다. 아발로 피사로는 해적섬 해골 건물을 머리 삼아 대화도 할 수 있었으며 능력자는 섬과 동화된 상태에서 섬 위 생명체의 움직임을 전부 느낄 수 있는 말 그대로 섬 그 자체가 되는 능력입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구 위 힘힘 열매. 힘힘 열매는 먹으면 엄청난 힘을 얻을 수 있는 열매로 검은수염 해적단 바제스가 먹은 열매입니다. 바제스는 힘힘 열매 능력으로 산 하나를 통째로 뽑아 던지는 괴력을 보여줄 정도로 강했는데 능력 자체가 매우 단순하므로 많은 독자들은 능력자 사냥을 한 검은수염 해적단답게 힘힘 열매는 단순히 힘을 강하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숨겨진 능력이 더 있을 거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원피스 뉴 악마의 열매 팔 위 채찍채찍 열매. 채찍채찍 열매는 먹으면 조교인간이 되어 채찍을 휘둘러 맞춘 모든 것을 조교할 수 있는 열매로 해군 기밀 특수부대 소드 쿠자쿠가 먹은 열매입니다. 채찍채찍 열매는 생물뿐만 아니라 무생물에게도 효과가 적용되어 쿠자쿠는 하치노스의 건물들을 채찍질하여 건물조차 움직이게 조종할 수 있었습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칠 위 병병 열매. 병병 열매는 먹으면 병을 개발하거나 병을 전염시킬 수 있는 능력을 얻는 열매로 검은수염 해적단 도큐큐가 먹은 열매입니다. 이 능력에 당한 사람은 무조건 전파자가 되어버려 전염자의 몸에 닿기만 해도 그대로 병이 전염되어 살상력이 엄청난 열매라고 평가받는데요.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으로 병을 주입당하고도 병에 안 걸리거나 병을 극복해낸 인물들은 전파자가 될 때처럼 항체 보유자가 되어버려 보유자의 몸에 닿게 되면 그대로 항체도 전달되어 병이 치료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작중에서 도큐큐는 트라팔가 로에게 여자가 되는 병을 전파시켰지만 로우는 패기로 능력을 극복하여 통하지 않았는데 만약 능력만 통한다면 활용성이 좋을 것으로 생각되네요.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육 위 물컹물컹 열매. 물컹물컹 열매는 먹으면 점토인간이 되어 신체에서 진흙을 뿜어낼 수 있는 능력을 얻는 열매로 해군 기밀 특수부대 소드 프린스글스가 먹은 열매입니다. 프린스글스는 진흙을 뿜어내 조종할 수 있었으며 타인을 진흙으로 만들거나 샬롯 크래커와 비슷하게 사람 크기의 진흙 인형까지 빚어 원격 조종하여 하치노스의 수많은 해적들을 상대했었습니다. 그리고 물컹물컹 열매는 초인계로 보이지만 능력을 사용할 때 손이 진흙처럼 일부 변형되어 자연계이거나 특수 초인계일 가능성 또한 있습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오 위 개개 열매 모델 오우구치노 마카미. 오우구치노 마카미 열매는 먹으면 와노쿠니 수호신이자 고대의 하얀 늑대인 오우구치노 마카미의 힘을 얻을 수 있는 열매로 사왕 카이도의 딸 야마토가 먹은 열매입니다. 야마토는 오우구치노 마카미의 힘으로 냉기를 조종하여 공격하거나 방어할 수 있었으며 환수종 열매답게 얼음얼음 열매와 비슷하게 냉기로 얼음을 만드는 것까지 가능한데요. 또한 동물형으로 변신한 야마토는 냉기를 이용해 고속으로 이동하는 것도 가능하여 환수종의 사기성을 보여주는 열매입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사 위 워프워프 열매. 워프워프 열매는 먹으면 순간이동이 가능한 열매로 검은수염 해적단 반오거가 먹은 열매입니다. 워프워프 열매는 자신뿐만 아니라 원하는 사람이나 사물을 포함한 대상을 특정 위치로 순간이동시킬 수 있으며 순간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누가 먹어도 사기적인 능력이지만 능력자인 반오거가 저격수라는 점에서 더욱 사기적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삼 위 노래노래 열매. 노래노래 열매는 먹으면 능력자의 노래를 들은 사람들을 잠재운 뒤 그 정신을 강제로 능력자가 꿈꾸는 의식 세계로 끌어들일 수 있는 열매로 원피스 필름 레드 주인공 우타가 먹은 열매입니다. 우타는 능력으로 사람들을 우타 월드로 끌어들여 우타 월드 안에서 만능의 힘을 구사할 수 있었으며 능력자가 사망하면 우타 월드에 있던 사람들을 영원히 깨어나지 못하게 되기에 우타는 자신의 죽음으로 자신의 노래를 들은 사람들을 우타 월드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게 하려 했지만 루피와 샹크스에게 막혀 실패하게 됩니다. 하지만 노래노래 열매는 이러한 능력과 마왕 토트 무지카를 소환할 수 있어 원피스 역대 사기적인 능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이 위 숲숲 열매. 숲숲 열매는 먹으면 몸을 식물로 변환하거나 자신 주변을 각종 식물을 피워내 성장시키고 그 식물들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 열매로 해군대장 로쿠규가 먹은 열매입니다. 숲숲 열매가 만들어내는 식물의 규모는 열매 이름처럼 광활한 대자연을 만들 수 있으며 자연계 중에서도 특히 이질적인 능력으로 생명을 만들어낸다는 점이 특이합니다. 또한 식물이나 숲 관련 능력자들은 불이 약점인데 아라마키 본인도 불에 약하다는 걸 알고 있어 화염 공격을 막을 수 있는 기술까지 터득하여 단점까지 보완한 만큼 숲숲 열매는 사기적인 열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원피스 뉴 악마 열매 일 위 사람사람 열매 환수종 태양의 신 니카. 고무고무 열매는 몽키디 루피가 먹은 열매로 단순히 몸이 고무로 변하는 능력으로 보였지만 최근 루피가 카이도와의 전투에서 열매 각성하여 고무고무 열매의 진짜 이름이 밝혀졌었는데요. 루피가 먹은 고무고무 열매의 진짜 이름은 사람사람 열매 환수종 태양의 신 니카로, 니카 열매는 각성하지 않으면 단순히 몸이 고무로 변하는 열매이지만 각성한다면 태고에 존재했던 태양의 신이자 해방의 전사 니카로 변신할 수 있는데요. 니카로 변신하면 그 몸은 고무 그 자체인 성질을 갖고 고무의 몸에 더 강한 완력과 자유를 부여하여 자신이 공상한 대로 살 수 있어 니카 열매는 세계에서 가장 어이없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또한 각성 능력답게 접촉한 물체뿐만 아니라 생물, 심지어 번개까지 고무로 만들 수 있으며 자신의 심장 소리로 기력을 회복할 수 있어 정말 사기적인 능력으로 보이지만 니카 힘이 풀리면 급격히 늙어지며 능력이 사기인 만큼 어마어마한 생명력이 소모되는 부작용도 있는 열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